예, 이순신 장군 동상 앞에 와 있습니다. 충무공 이순신 장군상은 예, 청해초등학교 교정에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어, 이곳 청해초등학교는 바로 장보고의 청해진에 위치한 예, 초등학교입니다. 예, 작은 교정이지만 예, 이곳에서는 예, 바로 우리가 충무공 이순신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예, 보통 요즘 초등학교는 현대화에 의해서 교정에 많은 변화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 교정에도 대부분 현대식 인물과 모습으로 변모하고 있는데요. 삼십 년, 사십 년 전에 이러한 동상을 만날 수 있는 것도 어, 쉽지 않습니다. 충무공 이순신 장군상은 예, 오른편에 예, 바로 이순신 장군을 상징하는 예, 거북선이 자리를 잡고 있고요. 예, 어, 그리고 이순신 장군께서는 예, 삼지창이 예, 꽂혀있는 투구를 쓰고 계시고, 어, 왼팔에는 긴 검을 예, 이렇게 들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른팔로 어깨에 예, 올리시고 위엄있게 보이시고요. 예, 바로 왼편 쪽에는 이순신 장군의 해전을 상징하는 동판이 부조되어 있습니다. 청해초등학교는 예, 해상왕 장보고의 역사 정신을 예, 선양하는 그러한 예, 초등학교인데, 이곳 충무공 이순신 장군은 그런 장보고의 역사 정신을 예, 바로 이어받은 바다의 예, 장군이셨죠. 예, 그래서 청해초등학교와 이순신 장군의 동상은 너무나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 예, 초등학교 교정에서 이순신 장군상과 같은 오랜 역사를 가진 예, 기념 동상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적지 않은데, 예, 이곳에서 이순신 장군의 동상을 소개해 드렸습니다.